자, 이쪽에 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솔로스토브, 어떻게 보면 이중연소 구조 화로대 원조죠. 예, 원조인 제품이고요. 일단 사이즈를 보시면 지금처럼 가장 낮게 해놨을 때 사이즈는 솔로스토브 대비해서 요만큼 한다. 그 다음에 가장 높이 올렸을 때는 솔로스토브 대비해서 약간 높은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옆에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 이런 형태로 리프트를 움직일 수 있게끔 손잡이가 달려 있어서 이동이나 이런 거에도 좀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형님들, 제가 이 제품을 아이디어 상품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 리프트 구조 때문입니다. 자, 이런 형태로 리프트 구조를 올려 가지고 이렇게 가장 높은 사이즈로도 운영을 할 수 있고요. 또 반대로 이런 형태로 내가 원하는 높이로 이 제품을 운영을 할 수 있다. 네, 형님들, 요게 지금 어, 불을 붙인 상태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우, 화력이 아, 너무 뜨겁다. 아, 조금 더 어, 불이 잘 붙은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야, 형님들 보이십니까? 이게 지금 사 단으로 올린 상태인데요. 와, 불이 너무 이쁘네. 굉장히 예쁜 불 모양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눌러 눌러.
어서오세요, Siwoo_TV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저번에 보여드렸던 캐미파이어 오늘은 시화 영상을 여러분들께 준비했는데요. 역시 화로대를 구매하려면 시화를 보고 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은 어, 캐미파이어랑 솔로스토브랑 제가 불멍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아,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장바구니 한번 넣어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형님들, 일단은 화로대를 좀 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저번에도 보여드린 것처럼 캐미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리프트 구조의 제품이라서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먼저 바닥에 놓고, 자, 아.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런 형태로 리프트 구조를 올려주면은 사이즈가 올라가는데, 일단은 오늘은 제가 여기다가 펠렛을 먼저 때우고 그 다음에 장작도 때우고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좀, 좀 사이즈를 내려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정도 사이즈만 해도 불멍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오히려 여기에서 나무가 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다 솔로스토브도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이게 이제 오리지널 솔로스토브고 얘가 지금 에스티 시스템에서 나온 캐미파이어입니다. 일단 먼저 여기다가 펠렛을 넣어가지고 어느 정도로 좀 나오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형님들, 오늘은 제가 착화제를 안 갖고 와가지고 부탄가스를 좀 키도록 할게요. 펠렛 같은 경우에는 한 곳을 꾸준하게 불을 붙이시면은 금방, 예, 불이 올라옵니다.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액상 착화제 좀 권해드리는데 오늘 안 갖고 와가지고 액상 착화제 같이 쓰시면 훨씬 편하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형님들, 요게 지금 어, 불을 붙인 상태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우, 화력이 아, 너무 뜨겁다. 아직은 여름인가 보네요. 일단은 어우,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떻게 불을 잘 보여드리기가 어려운데, 이 정도로 일단은 펠렛으로 때웠을 때는 불은 엄청 잘 올라오는 것 같고요. 이중연소 쪽에서도 어, 불이 잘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아, 조금 더 어, 불이 잘 붙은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형님들, 이게 지금 어, 캐미파이어를 사 단으로 올린 거고요. 지금 펠렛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펠렛을 좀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형님들 보이십니까? 이게 지금 사 단으로 올린 상태인데요. 와, 불이 너무 이쁘네. 솔로스토브랑 직접 비교해서 어, 이 정도의 불 모양이다 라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저기 지금 보이시죠? 저게 지금 높이를 조절하는 거거든요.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건 이 단으로 한 거고, 지금 요거는 사 단으로 올렸기 때문에 높이가 훨씬 높아요. 요건 이제 대신 장작을 타는 걸 보는 것보다는 위에서 올라오는 저 불을 보는 그런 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직접 아, 솔로스토브랑 실화를 지금 보고 있는데, 어휴, 불이 이쁘네. 예. 형님들 너무 뜨거워요. 보이시죠? 아, 요게 이제 캐미파이어의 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이어링에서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일단은 굉장히 잘 올라오고, 전 개인적으로 리프트 구조다 보니까 불이 좀 모양이 어떨까라는 좀 걱정을 했었는데, 와메, 좋네, 좋아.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솔로스토브랑 비교해도 이게 일단 높다 보니까 불 모양이 더 높게까지 올라가는 것 같고요. 어, 일단 파이어링에서도 불이 잘 올라오고, 내부에서도, 오, 보이시죠? 오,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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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예, 보이시죠? 예, 굉장히 이쁜 불 모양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솔로스토브랑 직접 비교해 보세요. 네, 형님들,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께 추첨을 통해서 한 분 캐미파이어를 선물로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